때는 말이야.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
안동댐이 한눈에 싹 보여. 안녕하세요. 와, 와, 미쳤다, view. 오, 대박. 안동 사과 찜닭 한입파이. 이게 두이파이인데요? 자르면 예의가 아닌가?
<laughs> 씹는 건 괜찮고 자르는 건 안 돼?
아, 그러게. 사과 음료랑도 너무 잘 어울려. 안동 사과 찜닭 한입파이. 아니, 안동 사과 찜닭 두이파이.
이름 바꿔버리면 어떡해요.
너무 좋다. 낙동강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제일 긴 강인 거 아시나요? 진짜 낙동강을 이용해서 예전부터 조선시대 때 많은 물건과 그런 식자재들을 옮겼지.
방금 되게 실제로 옮겨봤던 사람인 것 같아요.
맞.